아까 전에 넷플릭스에 들어갔는데 원피스 실사판이 딱 떠있더라고. 봤어요 다들? 그 원피스 실사판이라고 나온 거? 넷플릭스에? 아니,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넷플릭스도 이게 흥행을 못하면은 더 이상 연재를 하지 않을 것 같이 생겼더라고 보니까. 내가 딱 분석을 해봤는데 딱 1화까지 하고 더 이상의 방영은 없지 않을까. 끝까지 방영은 안 할 거 아니야. 야, 원피스 화가 몇 화인데 좀 다르게 해석해가지고 짧게 끝낼라나? 인어공주 안 봤어요. 저퀄이라고? 살짝 저퀄이긴 했어. 아까 전에 1화에 5분의 1 정도 봤거든요. 원피스 실사판? 재밌어 보이진 않더라고. 최근에 옷을 하나 샀는데, 아, 내가 밖에도 안 나가는데 그냥 옷을 사고 싶더라고. 기분이 좋아, 옷을 사니까. 원래 요새 기분이 좀 꿀꿀했었는데 옷을 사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밖에는 안 나가지만. 아니, 밖에 안 나가는데 나 옷을 왜 사는 건지 모르겠어. 나한테 줘봤자 로벅스 낭비라니까. 원탑 라라씨, 당신 그렇게 로벅스 낭비하면 안 돼. 님 써요. 나 안 줘도 돼. 괜찮아. 그래서 언제까지 점프만 하실 거예요? 뭐 할 게 없잖아. 할 게 없어요 님들아. 그냥 생각 없이 시킨 거야. 할 게 없어 나. <laughs> 할 게 생각나면은 이제 할 겁니다. 여기 뭐 1대1 모드 같은 거 없어? 킹피스에는? 킹피스에도 1대1 모드 같은 거 넣어주면 안 되나? 100연승 하면은 또 100연승 한 사람만의 검 같은 거 주는 그런 거 하면 안 돼? 킹피스? 왜 그런 재미난 요소를 넣을 생각을 안 하는 거지? 그런 거 넣는 순간 이제 킹피스 떡상인데 바로. 이제 걸로트랑 나랑도 느끼고 있는 건데 킹피스라는 게임이 몰락하고 있어요 님들아. 옛날에 비해 인기가 너무 많이 떨어졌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킹피스? 업데이트를 해야 돼 이거 심폐소생술 하려면은. 오늘 그거 하고 싶은데 싸그리 싹싹 모아가지고 영상 하나 찍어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어때요 님들아? 열매마다 콤보를 알려주는 거야. 콤보 모음집 같은 거. 킹피 동접자 8,000명이라고 지금? 에이, 거짓말 치지마. 아무리 나락 갔어도 그 정도는 아니지. 지금 8,000명이라고? 지금 8,000명이에요 님들아? 거짓말 치지마. 그럼 나락 수준이 아니라 그냥 끝난 건데 게임이? 아니 오늘 금요일이잖아. 금요일이면은 내일 쉬니까 애들 좀 많이 게임할 때 아니야? 아, 지금 8,000명이에요 진짜로? 아, 망했는데 킹피스? 아, 망했구만 이거. 그러면 오늘 콤보를 좀 알려주는 컨텐츠를 찍을까? 흔들 콤보를 내가 아까 전에 좀 해봤는데 이게 좀 좋은 것 같더라고 보니까. 알려드릴게요. 하나 원콤 콤보만 가능한 것들만 모아가지고 선별을 해가지고 오늘 보여주는 시간 갖고 그걸로 PVP 한번 해보자 님들아. 이 흔들 콤보를 알려드리자면은 좀 깔끔한 콤보인데 전문 빼고 촤 얼려준 다음에 쾅쾅쾅 다시 올려주고 찌릿찌릿 쾅 올라가라. 어때 이거 님들아? 81,000. 깔끔하지 않아 이 콤보? 이것은 흔들 콤보입니다. 81,000 데미지가 들어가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콤보가 뭐가 있을까요? 내가 그대로 따라서 해볼게 한번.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 별로 즐겁지가 않아. 나는 월화수목 금토가 다 똑같아 님들아. 아, 일요일이랑 월요일은 빼자. 월요일은 쉬는 날이니까.
눈눈 콤보. 눈눈은 좀 좋긴 하다. 눈눈은 콤보가 다재다능하지. 웬만하면 V 맞추면은 콤보가 다 이루어지니까. 흔들새 무슨 무제한 살까? 사지 마세요. 그냥 이 킹피스에다가 돈 쓰지 마세요. 여기다 쓸 바에 업데이트 하고 난 다음에 써. 지금은 그냥 무제한 같은 거 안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사랑아 기억나냐? 야, 걸루트 좋아하는 사람아, 미안한데 기억이 아니라 기억이야. 아유 진짜 어떡할래 너. 한글 공부 좀 더 하고 와. 아주 귀여운 우리 잼민이들이 가끔 저한테 와가지고 사랑아 나 기억하냐, 사랑아 뭐하냐, 맞을래 이러는데 그냥 귀여워. 내가 귀엽게 반말하면은 봐줄게. 하지만 내 기분이 나빠지는 순간 너네는 임펠타운이야. 임펠타운에 들어가기 싫으시면은 센스 있게 채팅 치시면 됩니다. 재밌게만 치면 돼. 욕해도 상관없어. 재밌기만 하면은. 재미가 없다? 근데 그럼 바로 밴이야. 그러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죄송해요. 야, 걸루트 좋아하는 사람아, 갑자기 사과를 도계자를 박아버리면 어떡해. 그래, 너는 귀여우니까 봐준다. 골드골드 열매. 생각해보니까 내가 골드골드 열매를 한 번도 영상에서 안 다뤘다 님들아? 이거 한번 써볼까? 이거 콤보를 내가 지금 동안 알려준 적이 한 번도 없거든? 나 알지도 못하고? 이 골드골드 콤보 아시는 분 있나요 혹시? 그냥 속했으면 다 만능이 그건 맞긴 하지. 그게 맞지. 이거 뭘로 써야 돼 님들아? 골드골드 열매 콤보 속해랑 쓰라고 하네요. 그러면 또 똑같겠지 뭐. 열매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이 스탯이 너무 만능이야 님들. 다들 인정하시죠? 체력 5, 주먹 4000, 검 2000, 이 열매 5000이 만능이야. 이걸로 다 쓸 수 있어 님들아. 열매를. 이거만 있으면은 다른 열매, 다른 조합 무서울 거 없다. 이 스탯 조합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있으시면 돼요. 이것만 있으면은 모든 조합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자고 어떤 콤보가 되는지. 자, 어느 녀석한테 실험을 해볼까? 콤보를 맞아줄 어떤 사람이 없나? 피가 많아 보이죠? 얘한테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견문을 빼고 촤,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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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칭, 팡, 팍, 팍. 이렇게 하면은 86,000이 들어갑니다. 너무 억지 아니야 근데? 너무 억지 아닌가? 이 정도면은 콤보가 맞나? 아야 오퍼야, 아이 선물하지 마라. 너 써라. 나 킹피스 자주 안해. 그리고 요새 내가 구매하면은 25잼이지만 상대가 선물을 해주면은 28잼이 들어온다. 이런 꿀팁을 또 하나 알게 되네요. 눈눈은 쉬워요 님들아. 보시면은 V, 칭, V 맞춘 다음에 여기서 하면은 못 움직여 상대방이. 그냥 갖고 놀면 됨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89,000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딜을. 눈눈은 너무 쉬워 님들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4 한 다음에 데리고 와서 떨구고 V 좋아요. 촤 한 다음에 잉 촥 한 다음에 잉 팡. 안 죽어? 안 죽어? 종구라 슛! <laughs> 이런 식으로 배리어를 쓰실 수가 있어요. 실실 보여주세요. 실실 맞춘 다음에 견문 빼고 쉥 ZX 그리고 또 올린 다음에 가둬 가둬 그리고 가두고 이거 써.
그리고 찌릿찌릿 박수 하면은 77,000딜이 들어가게 됩니다. 보셨죠? 오호, 나 간다잉? 뭐시여 이게. 여기에 챙 얼려주고, 여기서 뭐야 이게. 어? 오호! 일단 바로 패왕상 써주시고, 그렇지, 얼려주시고, 찌릿찌릿 써준 다음에 촤! 삭! 삭! 어디가 가둬주고, 가뒀죠? 바로 감전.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콤보가 좀 이상하지만 이런 식으로 콤보를 섞어서 써주시면은 상대방을 죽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가르쳐주신 콤보 어디 가셨나요? <laughs> 사사삭? 여기 위로. 이게 왜 안 맞아? 뭐야? 쟤 누구야? 뭐시요? 뭐야 얘? 아, 비켜 CH야. 일단은 콤보를 보여드리자면 촤! 얼려주시고 눈눈 여기서 다시 얼려주고 얼려주고 찌릿찌릿 감전 C Q. 이거 왜 안 맞아? 위로 올라가지고 하고 바로 V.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대방을 죽이실 수가 있어요. 콤보는 못 보여드렸지만 이 눈눈에 V를 이용하시면은 언제든지 만능 콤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구세계를 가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이랑 뛸게요. 삭, 슈잉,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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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둬주고 찌릿찌릿 박수 하시면은 죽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대중적인 열매 콤보를 좀 알려드렸는데요. 이 콤보 기억해놨다가 열매를 다양하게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